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G홈쇼핑 완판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물건의 입지 그냥 잠실 아닙니다. 진짜 잠실의 심장 바로 잠실본동입니다. 민간 도심복합개발 가능지로 찜! 미래의 가치 직진! 주택수 제외, 갭투자 진입 단 2억대 가능. 강남 송파 핵심 권역인데 아직도 저평가. 2호선 잠실새내, 9호선 삼전역 더블 역세권, 잠실 마이스, GBC, 영동대로 환승센터까지 초대형 개발 줄줄이 대기. 집앤사 책임 시공으로 안정성까지 확실하게. 잠실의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 흐름 안에 잠실 본동이 있습니다. 대표번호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죠. 좋은 자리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왜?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보셨잖아요. 자, 서울 3대 명품 생활권 강남 송파를 동시에 2호선 잠실새내, 9호선 삼전역 더블 역세권, 강남 여의도 출퇴근 걱정 끝. 차량 10분이면 롯데월드몰, 송파대로 상권까지. 이 조용한 저층 주거지 한복판 개발에 갈증난 입지, 강남 생활권이면서도 더 쾌적하고 가격 부담은 덜한 곳, 이곳이 바로 잠실 본동에 선택받는 이유이며 지금이 바로 이 가치를 가장 합리적으로 누릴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입지는 확인하셨죠? 진짜 중요한 건 뭐다? 개발! 송파구 잠실, 서울시 지구단위계획 전환, 용적률 높이 제한 완화, 개발 판 깔렸습니다. 정비구역 요건도 충족! 민간 도심복합개발 대상지로 적합, 민간주도개발 속도감 있게 up! 저 뒤에 보이는 30억 아파트 꿈이 아닌 잠실본동. 이 무한한 가치가 있는 잠실본동의 집앤사 책임 시공, 주택수 제외, 신축, 투룸, 도심복합개발 가능 입지, 갭투자 2억대 진입 가능, 16세대 중 단 5세대 한정, 선착순 안내, 마감 임박. 최근 잠실본동 관심 있는 투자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중. 개발 가능성, 규제 완화, 기대감까지. 입지는 이미 입증, 개발은 이제 스타트! 이 공식이 바로 잠실본동입니다. 자, 개발 호재 줄줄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 뒤로 보이는 잠실 종합운동장에 생기는 잠실 마이스 컨벤션 호텔 복합상업시설 연간 800만 명 방문객 기대. 현대차 GBC 초고층 글로벌 랜드마크, 거기다 GTX-A 2025년 개통, 서울과 수도권 초고속 연결, 또 있습니다. 영동대로 지하와 공원 조성, 도시의 미관이 up, 접근성 up! 아니, 이런 개발이 한 군데 다 모여 있다고요? 이런 개발 호재, 수혜 누릴 수 있는 곳 바로 잠실본동! 이 정도 입지와 개발이 동시에 갖춰진 곳 서울에 과연 몇 군데나 있을까요? 이건 진짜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밑에 보이는 상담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 잠실본동 정리 한번 해보고 갑시다. 송파구의 중심 강남 생활권 그대로 저층 주거지로 아직 저평가 상태, 지구단위계획 전환 완료, 민간 도심복합개발 가능지로 재개발의 호재까지 이 모든 게 갭투자 2억대 가능, 시세, 입지, 규제 완화, 3박자 완비, 초기 진입 구간은 지금뿐, 규제 완화로 진입장벽 낮아졌다. 여러분, 지금 아니면 이 가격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자, SG 홈쇼핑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조건, 집앤사 책임 시공 프리미엄 매물, 서울 강남 생활권의 마지막 퍼즐 한 조각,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상담은 무료. 잠실본동 완판 예감. 이상 SG 홈쇼핑의 완판 박이었습니다.